무슨 좋은 일 있으십니까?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Any good news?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Você tem algumas boas notícias? Meu nome é douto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 multilingue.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북투 백단원 회화에서 오늘은 한포, 즉 한국어와 포르투갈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오늘은 십이 강 음료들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십이 강 음료들에 관련된 문장들을 포르투갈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듣겠습니다. 열둘,
Doze.
음료들.
Bebidas.
네, 화면 좀 올리겠습니다. 여기 문장을 보시면 아래에 빈칸이 많습니다. 하지만 표시 및 숨기를 클릭하시면 완전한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듣겠습니다. 저는 차를 마셔요.
Eu bebo chá.
저는 커피를 마셔요.
Eu bebo café.
저는 생수를 마셔요.
Eu bebo água mineral.
당신은 차에 레몬을 넣어 마셔요.
Bebes chá com limão?
당신은 커피에 설탕을 넣어 마셔요.
Bebes café com açúcar?
당신은 물에 얼음을 넣어 마셔요.
Bebes água com gelo?
여기 파티가 있어요.
Aqui há uma festa.
사람들은 샴페인을 마셔요.
As pessoas bebem espumante.
사람들은 와인과 맥주를 마셔요.
As pessoas bebem vinho e cervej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당신은 술을 마셔요.
Bebes álcool?
당신은 위스키를 마셔요.
Bebes whisky?
당신은 콜라에 럼주를 넣어 마셔요.
Bebes Coca-Cola com rum?
저는 샴페인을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espumante.
저는 와인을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vinho.
저는 맥주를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cerveja.
아기가 우유를 좋아해요.
O bebê gosta de leite.
아이가 코코아와 사과 주스를 좋아해요.
A criança gosta de chocolate quente e do sumo de maçã.
여자가 오렌지와 자몽 주스를 좋아해요.
A mulher gosta de sumo de laranja e de sumo de toranja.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어, 영어와 포르투갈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됩니다. 그럼 화면을 하나씩 화면을 올려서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열둘, doze, 음료들, bebidas. 저는 차를 마셔요. 자, 저는 주어 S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셔요 동사 V, 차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차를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은 eu bebo chá, eu 주어 S 되겠죠. Bebo 동사 V, chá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eu 저는 chá 차를 bebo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커피를 마셔요. 자, 저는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마셔요 동사 V, 커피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커피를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eu bebo café에서 eu 주어 S, bebo 동사 V, café 목적어 O. 그래서 eu 저는 café 커피를 bebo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생수를 마셔요. 또 저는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마셔요 동사 V, 생수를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생수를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은 eu bebo água mineral에서 eu 주어 S, bebo 동사 V, água mineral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eu 저는 água mineral 생수를 bebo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차에 레몬을 넣어 마셔요. 자, 당신은 주어 S 되겠습니다. 마셔요 동사 V. 그 다음 차에 레몬을 넣어 전체를 목적어로 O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넣어 다시 브이 원 레몬을 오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차에 레몬을 넣어 마셔요. 자, 삼형식이죠. 그 다음 포르투갈 보시면 bebes chá com limão 에서 여기서 주어 você가 생략이 되었죠. Bebes 동사 V, chá com limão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ocê bebes죠. 그래서 chá 차에 com limão 즉 레몬을 넣어서 bebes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커피에 설탕을 넣어 마셔요. 자, 당신은 또 주어 S 되겠죠. 마셔요 동사 V, 커피에 설탕을 넣어 전체를 목적 O 또 삼형식이죠. 넣어서 또 브이 원 설탕을 오원 종속절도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커피에 설탕을 넣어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은 bebes café com açúcar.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você가 생략됐죠. Bebes 동사 V, café com açúcar 목적어 O죠. 그래서 café, 즉 커피에 com açúcar 설탕을 넣어서 bebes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물에 얼음을 넣어 마셔요. 자, 당신은 또 주어 S 되겠죠. 마셔요 동사 V, 물에 얼음을 넣어 전체를 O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넣어 브이 원 얼음을 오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물에 얼음을 넣어 마셔요. 삼형식이죠. 그 다음 bebes água com gelo. 그래서 마찬가지로 bebes 동사 V, água com gelo 목적 O죠. 삼형식입니다. 또 주어 você가 생략됐죠. 그래서 água 물에 com gelo 얼음을 넣어서 bebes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파티가 있어요. 자, 파티가 주어 S 되겠죠. 있어요 동사 V 일형식이죠. 그리고 여기 파티가 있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은 aqui há uma festa. 그래서 há 동사 V, uma festa 목적어 o죠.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qui 여기에 uma festa 파티를 há 가지고 있어요. 즉 파티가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람들은 샴페인을 마셔요. 자, 사람들은 또 주어 S 되겠죠. 마셔요 동사 V, 샴페인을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샴페인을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은 as pessoas bebem espumante에서 as pessoas 주어 S 되겠죠. Bebem 동사 V, espumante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as pessoas 사람들은 espumante 샴페인을 bebem 마셔요 되겠습니다. 다음 사람들은 와인과 맥주를 마셔요. 자, 사람들은 또 주어에서 되겠죠. 마셔요 동사 V, 와인과 맥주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와인과 맥주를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은 as pessoas bebem vinho e cerveja. 자, as pessoas 주어 S 되겠죠. Bebem 동사 V, vinho e cerveja 목적어 O죠. 그래서 as pessoas 즉 사람들은 vinho, vinho 즉 와인과 e cerveja 맥주를 bebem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술을 마셔요. 자, 당신은 또 주어 S 되겠습니다. 마셔요 동사 V, 술을 목적어 O죠. 삼형식이죠. 당신은 술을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 você bebes álcool. 그래서 마찬가지로 você가 또 주어가 되겠죠. 생략되었습니다. Bebes 동사 V, álcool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você 당신은 álcool 술을 bebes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위스키를 마셔요. 당신은 또 주어에서 되겠죠. 마셔요 동사 V, 위스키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당신은 위스키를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생략되었네요. Bebes whisky. Você가 또 생략되었죠. Bebes 동사 V, 위스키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위스키, 위스키를 bebes 당신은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콜라에 럼주를 넣어 마셔요.
자, 당신은 주 S 되겠죠. 마셔요 동사 V, 콜라에 럼주를 넣어 전체를 목적어로 O로 보고 다시 넣어 브이 원, 럼주를 오원 되겠네요. 삼형식이죠. 그래서 당신은 콜라에 럼주를 넣어 마셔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 bebes Coca-Cola com rum. 그래서 bebes 동사 V, 코카콜라 com rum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삼형식이죠. 그래서 코카콜라, 콜라에 com rum, 럼주를 넣어서 bebes 마셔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샴페인을 안 좋아해요. 자, 저는 또 주 S 되겠습니다. 안 좋아해요 동사 V, 샴페인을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샴페인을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포르투갈을 보시면은 eu não gosto de espumante에서 eu 주 S 되겠습니다. Não gosto de 동사 V, espumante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eu 저는 espumante 샴페인을 não gosto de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와인을 안 좋아해요. 자, 저는 또 주 S 되겠죠. 안 좋아해요 동사 V, 와인을 목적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와인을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은 eu não gosto de vinho. 자, eu 주, 주 S 되겠죠. Não gosto de 동사 V, vinho 목적어 O 되겠습니다. 삼형식이죠. 그래서 eu 저는 vinho 포도주 즉 와인을 não gosto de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다음 저는 맥주를 안 좋아해요. 자, 저는 또 주 S 되겠죠. 안 좋아해요 동사 V, 맥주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저는 맥주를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은 eu não gosto de cerveja. 자, eu 주 S 되겠죠. Não gosto de 동사 V, cerveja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eu 저는 cerveja 맥주를 não gosto de 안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기가 우유를 좋아해요. 아기가 주 S 되겠죠. 좋아해요 동사 V, 우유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아기가 우유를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은 o bebê gosta de leite. 그래서 o bebê gosta 동사 V, 그죠? V, leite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o bebê 아기가 leite 우유를 gosta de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가 코코아와 사과 주스를 좋아해요. 아이가 주어에서 되겠죠. 좋아해요 동사 V, 코코아와 사과 주스를 목적어 O 되겠습니다. 삼형식이죠. 그래서 아이가 코코아와 사과 주스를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 A criança gosta de chocolate e sumo de maçã. 자, a criança 주어에서 되겠습니다. Gosta de 동사 V, chocolate e sumo de maçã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a criança 아이가 chocolate 즉 코코아와 de sumo de maçã 사과 주스를 gosta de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자가 오렌지와 자몽 주스를 좋아해요. 자, 여자가 또 주에스 되겠죠. 좋아해요 동사 V, 오렌지와 자몽 주스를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여자가 오렌지와 자몽 주스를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A mulher gosta de sumo de naranja e de sumo de toranja. 자, a mulher 주어에서 되겠죠. Gosta de 동사 V, sumo de naranja e de sumo de toranja 목적어 오죠. 삼형식입니다. 그래서 a mulher 여자가 sumo de naranja 오렌지와 e de sumo de toranja 자몽 주스를 gosta de 좋아해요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어휘들과 문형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듣겠습니다.
Book two.
열둘.
Doze.
음료들.
Bebidas.
저는 차를 마셔요.
Eu bebo chá.
저는 커피를 마셔요.
Eu bebo café.
저는 생수를 마셔요.
Eu bebo água mineral.
당신은 차에 레몬을 넣어 마셔요?
Você bebe chá com limão?
당신은 커피에 설탕을 넣어 마셔요?
Você bebe café com açúcar?
당신은 물에 얼음을 넣어 마셔요?
Você bebe água com gelo?
여기 파티가 있어요.
Aqui há uma festa.
사람들은 샴페인을 마셔요.
As pessoas bebem espumante.
사람들은 와인과 맥주를 마셔요.
As pessoas bebem vinho e cerveja.
당신은 술을 마셔요?
Você bebe álcool?
당신은 위스키를 마셔요?
Você bebe uísque?
당신은 콜라에 럼주를 넣어 마셔요?
Você bebe Coca-Cola com rum?
저는 샴페인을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espumante.
저는 와인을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vinho.
저는 맥주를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cerveja.
아기가 우유를 좋아해요.
O bebê gosta de leite.
아이가 코코아와 사과 주스를 좋아해요.
A criança gosta de chocolate e suco de maçã.
여자가 오렌지와 자몽 주스를 좋아해요.
A mulher gosta de suco de laranja e de suco de toranja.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이번에는 어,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내용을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면서 빈칸에 들어갈 내용들을 연상하면서 복습을 하겠습니다. 저는 차를 마셔요.
Eu bebo chá.
저는 커피를 마셔요.
Eu bebo café.
저는 생수를 마셔요.
Eu bebo água mineral.
당신은 차에 레몬을 넣어 마셔요.
Bebes chá com limão?
당신은 커피에 설탕을 넣어 마셔요.
Bebes café com açúcar?
당신은 물에 얼음을 넣어 마셔요.
Bebes água com gelo?
여기 파티가 있어요.
Aqui há uma festa.
사람들은 샴페인을 마셔요.
As pessoas bebem espumante.
사람들은 와인과 맥주를 마셔요.
As pessoas bebem vinho e cervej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당신은 술을 마셔요.
Bebes álcool?
당신은 위스키를 마셔요.
Bebes whisky?
당신은 콜라에 럼주를 넣어 마셔요.
Bebes Coca-Cola com rum?
저는 샴페인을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espumante.
저는 와인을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vinho.
저는 맥주를 안 좋아해요.
Eu não gosto de cerveja.
아기가 우유를 좋아해요.
O bebê gosta de leite.
아이가 코코아와 사과 주스를 좋아해요.
A criança gosta de chocolate quente e do sumo de maçã.
여자가 오렌지와 자몽 주스를 좋아해요.
A mulher gosta de sumo de laranja e de sumo de toranja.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사실 저는 어, 포르투갈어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르투갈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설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겠습니다. I wish you success. Espero que tenha bons resultados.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